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허해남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이번 주도 네, 좀 극심한 네, 국내 증시만 좀 네, 변동성을 주고 있는데, 자, 또 장마감 네, 방송 통해서 우리 좀 압축적으로 네, 이슈들 정리하고, 그 다음에 뭐 지금 섹터 반도체밖에 지금 살아있는 게 없네요. 네, 반도체 네, 그 종목들 네, 전체적인 네, 추세 흐름 네, 한번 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이번 주 네, 국내 증시는 크게 두 가지의 이제 반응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이제 두 가지 정도로 네, 그 반응을 자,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역시 네, 공매도, 네, 공매도 금지, 네, 이쪽으로 해서 네, 변동성이 좀 있었고, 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어제 이제 파월, 그렇죠? 네, 파월, 네, 발언 통해서 이 두 가지 크게 네, 그 이벤트였습니다. 자, 우선 뭐 지금 공매도 금지는 네, 거의 월요일 상승분을 그냥 오늘까지 깔끔하게 네, 모두 네, 모두 네, 반납을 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파월도 네, 약간 조금 이제 신중론을 네, 신중론을 이제 말을 했어요. 똑같이 말했죠. 네, 그 네, 금융, 금융시장 네, 긴축 어느 정도 된 것도 맞고, 네, 그리고 또 추가 네, 금리 인상 가능성도 있고, 네, 양쪽을 네, 모두 열어뒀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이, 네, 그 긴축 종료 사실상 네, 긴축 마지막 단계는 똑같은데 일단 인하 시작까지 네, 좀 더 확인이 필요하고, 자, 지금 문제는 자, 우리가 우리만 지금 유록하고 있다. 네, 지금 코스피, 코스닥 네, 일봉인데 네, 지금 미증시라든가 네, 나머지 뭐 글로벌 증시는 지금 여기까지, 그러니까 구월, 그렇죠? 네, 구월 수준까지 다시 네, 좀 제자리를 찾았는데, 네, 지금 우리는 이번 주 여기 네, 공매도 금지 이슈로 해서 네, 오히려 다시 네, 제자리입니다, 회원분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 다시 제자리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또 코스닥 기준 여기 팔백 선 이하, 뭐 코스피 기준으로 해서는 네, 이천사백 선 여기 이하 있죠. 네, 여기는 모든 네, 그 추세라든가 네, 그 다음에 뭐 순환매 네, 뭐 이런 부분도 종목 네, 전혀 상관없이 네, 말 그대로 그냥 수급과 네, 수급과 네, 그 다음에 심리로 네, 심리로 이제 움직이는 구간이니까 네, 그, 이 보유, 그 포트에 네, 보유 쪽이 뭐 반도체라든가 뭐 로봇, 에이아이 쪽이라면 그냥 놔두자. 저 똑같은 겁니다. 우리 여기 또 이쪽 구간 시월 말에 형성했었을 때 네, 피비알 일 배 이하, 뭐, 그 다음에 뭐 신용잔고 십육조 원대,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외국인, 네, 외국인 좀 며칠 들어올 때까지만, 저희는 이런 구간에서 네, 며칠 들어올 때까지만 자, 다시 한번 네, 국내 증시는 네, 또 방향, 네, 방향성 확인, 네, 이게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 정도 뭐 시장이니까요. 또, 또 계속 반복되고 있어서요. 네, 다 똑같은데 지금 그래서 지금 섹터군들은 네, 그 섹터군들은 이제 그대로 또 정해져 있어요. 그죠? 네, 지금 우리가 다시 네, 주목해야 되는 쪽은 네, 그대로 똑같이, 네, 똑같이 지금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똑같은데 지금 보시면은 네, 이 정도죠. 여기 반도체. 네, 반도체가 좀, 네, 좀 더 많죠. 네, 뭐냐면 지금 반도체만 살아있기 때문에 이게 신고가 랠리라든가 전고점, 네, 시세까지 붙어있는 애들, 그죠? 네, 그리고 여기 후발주자들, 그죠? 네, 그 다음에 로봇. 네, 로봇은 지금 어제 오늘 팔백 선을 이탈했을 때 좀 같이 못 버티는 흐름 똑같죠. 네, 그리고 이 차 전지도 얘네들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시총 상위 애들 말고, 네, 소재 장비. 네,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 에이아이 쪽은 이제 조금 더, 네, 올라와야 이제 탄력이 붙는 거고. 자, 그래서 지금, 어, 반도체가 오늘 지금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상승, 네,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여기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그쵸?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네, 지금 전체적인 업황 이런 것들 내용들은 그동안 많이 설명드렸으니까 오늘은 좀 그 추세라, 추세 기준으로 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우리 십삼만 원, 그쵸? 네, 십삼만 원 박스권 상단까지 다, 네, 돌려 세웠고, 네, 그 다음에 이제 하단의 중심값, 네, 십이만 원. 네, 여기에서, 그쵸? 네, 여기서 지금, 네, 이쁘게 돌려 나오는, 네, 그런 모습인데, 그래서 십일월 초에 여기 박스권 하단에서는, 네, 다시 비중 확대라고도, 네, 그 방송 통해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근데 여기부터 지금 여기 외국인 수급 있죠? 네, 외국인이 쭉 이렇게 들어왔어요. 자, 네, 십일월. 네, 특히, 네, 우리 지금 증시 변동성일 때, 이렇게 수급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뿐만이 아니라, 네, 반도체에만, 네, 유일하게 이제 들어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제 박스권 상단으로 이제 붙이다 보니까 역시 뭐, 네, 반도체 전체, 네, 업황 바닥 통과 기대감이랑, 네, 그 다음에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그렇고, 이제 삼 분기 살짝 이제 실적이 여전히 안 좋지만 최악은, 네, 좀 벗어났다라는 거 우리가 숫자로 확인했었고, 네, 또 내년부터는 다시 또 에이아이 반도체, 네, 또, 네, 이거 랠리 기대되는, 기대되는 흐름으로 해서, 네, 지금 이렇게 흐름, 어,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네, 오늘 다시, 네, 칠만 원을, 네, 좀 회복을 하는, 네, 그런 흐름이네요. 네, 그래서 이런 관련해서 이제 동반, 네, 중소형 쪽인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지금 보시면 여기 다 우리가, 네, 그, 이쪽으로 해서, 네, 제시 드렸던, 여기 보시면 피에스케이 홀딩스도, 네, 전고점 수준 다시, 네, 한미반도체도, 네, 전고점 수준. 그러니까 신고가 랠리를 근데 지금 막 못 가죠, 회원분들. 쭉쭉 뻗어야 되는데 막 십에서 오 퍼, 십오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못 가잖아요. 그럼 이런 게 지금 다 계속 이런 흐름들입니다. 근데 반도체가 한번 뽑으려고 할 때마다, 네, 지금 지수가, 네, 한번 좀 변동성을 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화수목금, 네, 사거래일 정도 지금 이런 식의 흐름이에요. 아무튼, 네, 이쪽, 이쪽군 있죠. 하나마이크론.
자, 이때 얘네들 지금 다 최근 여기 외국인 한번 매수세 한번 봐보세요. 하나마이크론. 네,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도 네, 여기 외국인 네, 매수세 지금 이렇게 네, 이쁘게 지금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래서 지금 지수 대비 이제 강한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피에스케이 홀딩스도 네, 마찬가지. 네, 주성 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 지금 여기 얘네 차트가 다 똑같네요. 네, 에이치피에스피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종목별로 네, 그 영상 있으니까 이건 자세하게 네, 그 한 번씩 확인하시고 오늘 한번 좀 추세로 보게, 보시, 어, 보겠습니다. 네, 칩스앤미디어도 네, 디아이티도 다 지금 얘네 요 종목군이 다 신고가 랠리인데, 그래서 여기는 네, 오늘처럼 이렇게 상승하는 날 말고, 그러니까 지수가 막 이렇게 구백 선 위에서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가는, 네, 가는 위치였으면 이런 위치에서는 오늘처럼 이렇게 돌파할 때도 잡아도 되거든요, 회원분들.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 다 종가 베팅도 모두 가능한 거죠. 그렇죠? 네, 지금 종가 베팅도 모두 가능해요. 피에스케이 홀딩스 딱 전고점에 또 붙여놨죠. 그렇죠? 네, 붙여놨고, 네, 그 다음에 수급 붙여놨고, 네, 반도체 전체적인 섹터, 여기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어떤 흐름인지 표현해주고 있고, 그러니까 시장이 좋은 장이면은, 저, 그리고 반대로 좀 좋은 장이, 어, 좋은 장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횡보라든가 좀 정상적인 추세, 그러니까 팔백오십 선 위라든가, 네, 이천오백, 이천오백오십 선 위라면 지금 이런 애들 있죠. 지금 다 종가 베팅 타점이에요. 저 오늘 기준 다. 네, 이런 애들 다입니다. 회원들. 피에스케이 홀딩스, 네, 하나마이크론, 뭐 주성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고 지금 다 종가 베팅 타점인데, 네, 시장이 다시 또 이런 구간이고, 네, 그리고 또 에코프로가 네, 장 막판에 한 번 더, 네, 또 저점을 네, 깨러 내려오고 있고, 네, 그리고 여기는 지금 매도 자체가 매도를 부르는, 그렇죠? 네, 한 번 더 내일 또 월요일날 갭하락 출발 후에 그때서야 이제 외국인이 그래도 조금씩 들어왔던 자리가 이제 이런 구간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정도까지는 이제 이런 애들은 종가 베팅보다는 네, 아직은 네, 좀 더 시장 계속 이런 흐름이라서 어, 좀 눌림목대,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돌파 시작점, 어제 같은 날인 거죠. 그렇죠? 어제 같은 날, 네, 이런 눌림목, 돌파 시작점까지 네, 눌러줄 때는 지금 얘네 중에 한두 개는 다 모두 다 네, 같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네, 그러면서 이제 후발주자들인데 오늘 차량용 반도체는 살짝 조용하죠. 텔레칩스, 네, 넥스트칩, 그렇죠? 네, 칩스앤미디어도 마찬가지고 얘네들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랑도 같이 연결이 되어 있고, 그래서 지금 후발주자들도 그러니까 먹을 폭 있죠, 회원분들. 그러니까 탄력성은 얘네들이 네, 매물대가 없어서 오늘 보시더라도 좀 상승폭이 더 크지만, 네, 지금 먹을 폭 있죠. 그러니까 일단 얘네들은 전고점부터 신고가 랠리이고, 이제 이런 애들은 일 차 전고점, 네, 그 다음에 신고가 두 구간이 이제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먹을 폭 기준으로 해서 계속 좀 모아가는 그 후속주 개념으로는 네, 이쪽이, 네, 이쪽에 집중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에스씨도 네, 한번 벗겨내면 네, 이렇게 봉 하나로 쭉쭉 움직이는 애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자, 시장만 한 번씩 멈춰주면 한번 그 라인 한번 설정해 볼까요? 아이에스씨 기준으로 해서는 십만 원, 그쵸? 네, 넥스트칩 기준으로 해서는 여기 이만 원, 만 구천 원 라인부터, 네, 텔레칩스 기준으로 해서는 네, 이만 칠천 원부터 여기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 이거 노란 박스. 오늘 텔레칩스 그 삼 분기 역대 최고치 매출, 네, 이런 것들 이슈도 있었는데 조금 시장을 이겨낼 만큼, 네, 이겨낼 만큼, 네, 그 갭상승을 조금 덜, 어, 덜 출발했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똑같이 그 노란 박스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종목부터 뭔지 틀지는, 네, 지금 얘네들 중에 하나씩 하나 나올 건데, 지금 보시면 가온칩스라든가, 네, 이수페타시스도 지금 추세 전환, 네, 까지 이제 모두, 네, 모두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지수 섹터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지수를, 네, 확인해야 되겠지만 지금 이쪽이 좀 살리고 있다. 네, 신고가 랠리, 네, 이런 종-, 이 정도 종목군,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후발주자, 네, 후발주자들이고, 이제 오늘은 네, 차량용 반도체 쪽보다는 네, 에이아이 반도체, 그렇죠? 네, 에이아이 반도체 쪽, 네, 이 종목군이 지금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네, 그 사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에 이어서 에이치비엠 쓰리 이 오 세대죠. 네, 요거까지 뭐 공급 이슈 있고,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엔비디아뿐만이 아니라 또 영국 슈퍼컴퓨터에도 에이치비엠 쓰리가 그 사용되면 삼성전자도 같이 수혜이고, 그렇죠? 근데 쓰리 이가 사용되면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수혜이고, 네, 그리고 또 두 가지를 다 같이 사용할 가능성도 있어서 이번 주 이번, 이번 주, 네, 이런 새로운 모멘텀도 이제 같이 형성을 했습니다. 네, 이래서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라인은 다시 또 시월 말이다, 회원분들. 우리 그 야성적 충동 얘기했을 때 있죠. 네, 야성적 충동 얘기했을 때처럼 다시 또 그 자리입니다. 우리 증시만. 이제 그래서 계속 일단 저평가 구간은 맞고, 네, 저평가 구간은 맞고, 요번 조금 공매도 금지 이슈가 좀 외국인이 덜 준비된 위치에서 약간, 네, 좀 아쉬운 방향으로, 네, 변동성을 확대했고, 네, 반대로는 다시 제자리니까요, 회원들. 저 다시 제자리니까, 그죠? 다시 어, 에코프로가 칠십만 원이에요, 지금. 칠십, 육십구만 원까지 밀렸는데, 어, 다시 지난주 금요일 수준이니까 뭐 또 추가로, 네, 그 내려갈 이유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서 네, 다시 한번 또 수급 꼬인 거 조금만 풀리면, 네, 저가 매수세는 충분히 또, 네, 들어올 수밖에 없는, 네, 라인까지 뭐 좋은 모멘텀 때문에 상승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니라 또 빠질 만큼, 네, 빠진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계속 외국인은 그 털어내면서만, 네, 밑으로 받아내고 있다. 그죠? 네, 털어내면서만, 네, 밑으로 받아내고 있는데 지금 계속 이 정도 수준이에요. 살짝 지금 이렇게 잘 내려가다가, 네, 그 시월 육일 있죠? 네, 시월 육일부터 이때가 이제 그 숏커버링, 그래서 시총 상위 이차 전지, 네, 오를 때 살짝 또 이렇게 살짝 좀 올라오죠, 회원들 신용잔고가. 저 지금 요 수-, 추세로 이렇게, 네, 요, 이거 시월 말입니다. 시월 말부터. 네, 요 추세로 잘, 네, 십칠조 원대에서, 네, 십육조 원. 한번 십육조 원도 한번 깰 수도, 한 십오조 원대까지, 네, 좀 내려가는 그 흐름. 네, 그러면서 이제 외국인이 이제 들어오는 그 타점에서, 네, 이 구간이 바로 지금 이제 공매도 금지 이슈인데, 그러면서 살짝 다시 한번, 네, 개인이 좀 위로 붙었어요. 그럼 반대로 외국인 입장에서는, 네, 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 네, 위로 쏠 필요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음, 무주공산일 때만 이제 들어오는 흐름이고, 다시 좀 빠졌기 때문에, 어, 다음 주, 어, 다음 주 우리 씨피아이랑 피피아이 발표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 통해서 또 뭐 국채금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일단 라인 자체는 또, 또 다시 내려왔다. 네, 또 다시 내려왔고, 이제 그런 흐름들, 네, 확인하면서 결국에는 외국인이 들어와 줘야 되겠습니다, 회원분들. 그렇죠? 네, 지금은 수급 주체가, 네, 전혀 없는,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네, 결국에는 또 외국인이 해줘야 된다. 한 이, 삼 일 정도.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라인도 팔백에서 칠백칠십. 우리 시월 달에 계속 여기 라인만 한 이 주일째 얘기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를 털어내면서 또 외국인이 좀 들어온 거고, 자, 그리고 뭐 섹터도 계속 정해져 있고, 그러니까 지금 다 정해져 있어요. 그렇죠? 네, 섹터라든가, 네, 그다음에 그 각 섹터별, 네, 각 섹터별 이제 top pick 종목군들도, 네, 모두 정해져 있는데, 지금 장이, 네, 장이 지금 이런 식으로 흐름, 흘러가면서 뭐 계속 박스권 또는, 네, 추가 하락, 뭐 저가, 뭐 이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뭐 로봇, 에이아이, 네, 그리고 이제 시총 상위 말고, 네, 소재, 장비, 부품 쪽, 네, 이차 전지 쪽, 네, 이것도 네, 또, 어, 지수 멈추면 또 내년, 네, 최소, 네, 최소 설 전까지는, 네, 기술적 랠리인데, 지금 보시면, 네, 아직 우리 증시는, 네, 생각보다도 더 여기 지금 수급이, 네, 수급이 많이 지금 꼬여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나스닥이 여기까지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네, 계속 이 부분이, 네, 수급 꼬였던 부분인데, 그렇죠? 네, 근데 요번에 한 번 더 꼬였어요, 회원들. 네, 여기 지금 공매도 이슈로. 그래서 여기 구간을 계속 좀 수렴을 해야 되는 게, 네, 어느 정도는 더 필요해 보입니다. 근데 오늘 아직, 네, 오늘도, 네, 방향성을 좀 못 정해줬죠. 그렇죠? 방향성을, 네, 정해주지 못했고, 네, 그래서 지금 요, 요 정도에서, 네, 좀 수렴하는 모습, 네, 이건데, 일단 거기에서 이제 기술주인데 지금 반도체 쪽에 앞서져, 앞서 있죠, 회원분들. 앞서 있고, 아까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보여드렸지만 지금, 네, 삼성전자도, 그렇죠? 네, 다시 또 박스권 상단까지, 네, 박스권 상단까지, 네, 다시 또 이제 도전하려고 네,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여기죠, 회원들. 육십오만 원, 육만 오천 원부터 네, 칠만 이천오백 원, 네, 칠만 오천 원 요 정도 구간인데, 그렇죠? 네, 똑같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차트 똑같고, 이제 어제 그나마 계속 이제 이런 추세를 네, 유지를 해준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오늘 다시 한번 네, 또 매물 소화라든가 네, 또 상대적인 네, 강세 흐름도 네, 나오고 있습니다. 충분히 네, 갑니다, 회원분들. 여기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잖아요. 네, 마지막 매물대예요. 네, 충분히 가고 지금 우리 증시만 네, 이 자리인데 회원분들 삼성전자 그 그리고 여기 일봉 보셨을 때 구월 초 있죠, 회원분들. 여기 구월 초. 그러니까 그 에프오엠, 구월 에프오엠씨 전까지가 지금 딱 요 자리였거든요. 그렇죠? 그 뭐냐면 지금 우리 수급 꼬인 것만 없었으면 국내 증시가 네, 이런 부분이 없었으면 지금 삼성전자 기준으로 해서 지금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라왔어야 되는 거예요, 회원분들. 칠만 이천 원부터 이제 최소 네, 칠만 삼천 원, 그러니까 박스권 상단까지는 네, 다시 네, 돌려놨어야 되는데 지금 예상보다도 또 생각보다도 더 지금 수급이 그렇죠? 많이 꺾여 있고 꼬여 있고, 그러니까 있는 수급은 이미 꼬여 있고 반대매매 최대치라든가 뭐 이런 거, 네, 그 다음에 또 신규, 네, 신규 매수세는 전혀 없고, 그쵸. 네, 그리고 또 외국인도 공매도 금지까지 나오면서 들어오지 못하고 있고, 네, 이런 것들이 지금 수급적으로 많은 좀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러니까 수급이 힘들다 보니까 역시 당연히 이제 심리에 따라서 수급이 결정되니까, 그러니까 수급과 심리 이 부분이 네, 지금 전체적인 시장을 좀 억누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전체가 빠지고 있어서 뭐 특징 섹터는 그냥 반도체 하나네요, 회원분들. 네, 반도체 하나이고, 네, 지금 로봇 쪽도 네, 지금 두산 로보틱스는 상당히 견고하다, 그쵸? 한 둘, 네, 육 거래일 정도 네, 쭉 사만 칠천오백 원부터 네, 요 구간인데, 근데 지금 디데이를 못 잡고 있네요. 상승 일 파 한번 제대로 단기 기준에서 한번 나온 건데, 그쵸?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다시 한번 뭐 스윙 기준, 좀 추세 기준으로 해서는 여기가 상승 일 파, 그쵸? 오만 원까지 돌파는 이제 그대로 열려 있는데 계속 네, 그 디데이 잡을 때마다 이제 장이 누르고 있고, 그쵸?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제 오늘은 좀 못 버티는데 똑같네요. 추세 각도 한번, 각도 한번 네, 오이평에서 네, 십이 평 정도로 네, 꺾인 라인. 그래서 지금 요런 구가 이렇게 형성된 것들이 지금 이런 삼아알미늄이라든가요. 네, 그 다음에 티씨스틸 다 한번 이번 주 그 사거래일 지수 급락을 주면서 네, 요렇게 지난주 금요일이라든가 네, 형성됐던 그 각도가 네, 이렇게 한번 꺾였습니다. 이제 반도체에서도 오늘 신고가 랠리 간 애들 말고는 나머지도 다 이렇게 한번 각도가 살짝 눌림목을 줬을 겁니다. 넥스트칩도 네, 이렇게. 근데 하지만 네, 추세는 똑같고. 그래서 이런 애들을 네, 이제 이런 애, 다 준비는 다 돼 있는 거예요, 회원분들. 이런 애들을 이제 그, 네, 지수만, 네, 지수만 진정이 되고 이제 멈추면, 네, 계속 이제 비중을 확대, 그죠? 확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집중. 네, 이런 식인데, 네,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좀 시장이, 네, 좀 어려움을 겪고 있다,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다음 주 주요 이벤트는, 네, 그 미 씨피아이, 뭐 피피아이인데, 어, 오늘 미증시랑, 네, 또 주말 이슈까지 정리해서 제가 일요일 그 오후 다섯 시, 네, 전후 전까지, 네, 다음 주, 네, 체크할 부분들, 또, 어, 또 그 다음에 주목해야 될 부분 섹터군들, 네, 그리고 뭐 전체적인 전략들, 네, 이런 것들, 네, 확인, 어, 확인해서 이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시월 말에 말씀을 드렸던 구, 말했던 그 표현인데, 자, 월요일날 설사 또 이런 식으로 또 최악의 상, 최악의 구간으로 간다. 그렇죠? 네, 그런다 하더라도 이거는 꼭 기억하고 계세요, 회원분들. 저평가 구간이만, 구간인 거는 틀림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팔백 선하고, 네, 이천사백 선을 이탈하면서, 네, 다시 한번 장부 가치도 훼손, 네, 저평가 구간이 맞습니다. 요게 지금 극단적인 수급 쏠림으로 언, 그 overshooting이라면 지금 요 구간 있죠? 네, 다 undershooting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요때는 그냥, 그냥 놔두세요, 회원분들. 뭐 피비알도 일 배 이하이고, 네, 피이알도 십 년 평균치부터 밑에. 근데 지금 이걸 한 달 동안 이러고 있으니까 당연히 지치실 수밖에 없습니다. 다 많이 이탈도 하셨고, 네, 변동성도 이렇게 좋고, 네, 이렇게 지금 삼파동이라니까요. 그래서 이런 흐름이니까 이제 저평가 구간인 거 틀림없고, 그렇죠? 그리고 그냥 기술주들은 무조건 다시 간다. 그죠? 네, 이렇게 딱 단단히, 네, 마음 딱 잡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외국인만 다시 위로는 안 사지만 이제 지금부터는 이렇게 한 번씩 털 때마다 조금씩 이제 들어올 거다. 저 오전에 쭉 빼다가도 오후에 살짝 조금씩 들어오고 마무리되고, 다음날 또 빼고 또 조금씩 들어오고, 네, 이런 식으로 우리 이거 외국인, 네, 돌아올 때까지만 좀 더 기다리겠습니다. 천삼백, 지금 원달러 환율이 다시 한번 또 천삼백이십 원 부근까지, 네, 내려왔는데, 그러니까 천삼백 원 아래로 좀 내려가 줘야 올해 그 평균값이 있죠. 그 원달러 환율이, 네, 천이백오십 원 정도인데, 지금 보시면 그러면 그 중심값에서 거의 워낙 과매도 그 범위에 있었던 거가 대부분이었잖아요. 네, 거기 부분이, 네, 천이백오십 원에서 아무리 좀 높아도 천이백, 네, 천이백칠십 원 정도. 네, 요 구간까지, 네, 들어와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기다려야 되는 키워드들이에요, 회원분들. 숫자로 표현해 보면은 역시 그 미국 쪽으로 해서는 이제 그 사 퍼센트, 실업률 사 퍼센트. 우리 연말까지 이제 이런 거 한번, 이런 것만 계속 기다려야 됩니다. 사 퍼센트. 네, 신규 실업, 실업 성, 어, 신규 실업 청구 건수도, 네, 수당 청구 건수도 이십오에서 삼십만 건. 네, 요렇게. 그쵸? 네, 요거, 요거, 전체적인, 미국 쪽은 요거죠. 요거랑, 네, 그 다음에 수급으로는 이제 외국인.
그렇죠? 우리가 집중할 섹터는 이제 기술주. 네, 지금 라인은 일단 다시 한번 네, 저평가 구간. 그래서 요 구간에서 자, 우리 어떻게 보면 지금 이번 주는 네, 지금 다시 한번 도루묵된 일주일이었습니다. 오히려 변동성만 네, 한 번 더 했고, 네, 수급이 살, 살짝 또 한 번 더 꼬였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거죠, 여러분들. 여기에서 지금 요, 요 구간 있죠. 네, 요 구간에 대한, 네, 요 구간에 대해서 바닥을 다진 날이 딱 이틀이었다는 거거든요. 십일월 이일과 네, 십일월 삼일. 그러니까 뭐냐면 충분히, 네, 충분히 준비되지 않은, 그러니까 바닥에 대한 동의를 네, 시장 참가자들이 이제 도, 그 구하기 시작하는 단계에서 어, 충분하지 않은 상태. 그 수급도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제 밑에서 많이 못 담은 상태, 계속 더 담고 있는 상태에서 네, 지금 요거 공매도 네, 금지 이슈로 쭉 그냥 한번 다녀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이런 구간에서 네, 다시 한번 또 네, 진정을 하고 네, 또 수급이 들어와, 들어온 다음에 네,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 뭐 이번 주 네, 너무 지루했는데 고생하셨고요. 자, 오늘 또 반도체 쪽, 네, 그래도 다시 한번 전고점 부근까지 이제 붙여 놓으면서요. 네, 붙여 놓으면서 이런 네, 대장주들은 저 피에스케이 홀딩스라든가 뭐 한미반도체, 네, 하나마이크론도 마찬가지고 어, 신고가 랠리 준비해주고 있다. 그래서 우리 이런, 이런 애들 추가 상승 엠파 이제 주봉상에서 지금 이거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네, 피에스케이 홀딩스도 마찬가지고 이거 랠리 보면서 여기 후발주자들도 어, 타이트하게 체크를 해야 되는, 왜냐면 수급이 한번 그 오늘 만약에 딱 들어오는 날이면 이런 애들이 이제 바로 전고점까지 한 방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 한번 추적해 보면 지금 주성 엔지니어링 같이 네, 이런 애들이 이제 후발주자에서 나올 거예요. 이런 날 있죠. 이런 날. 네, 십일월 육일. 하나마이크론의 이제 요런 날. 네, 십일월 이일. 피에스케이 홀딩스는 계속 강했었고, 네, 그 다음에 에이치피에스피의 이제 요런 날 있죠. 근데 똑같네요. 십일월 이일 날. 네, 이런 것처럼 이렇게 여기 있는 애들 종목 중에서 이제 그런 것들이 다음 주 지수가 멈추, 멈추면 장중에 포착될 때가 있을 겁니다. 왜냐면 마지막 매물대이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도 네, 삼만 원 넘어가면 이제 이런 구간은 그냥 한 방, 한 구, 한 방이거든요. 한두 방. 그래서 이런 애들, 후발주자들 그런 거 포착하고, 네, 여기 이제 주도주들은 네, 신고가 랠리 쭉쭉 추세 네, 보면서 이제 움직이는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반도체 쪽 한번 좀 체크 드렸습니다. 자, 어, 이 정도로 장마감 방송 종료하고 일요일 날, 네, 다음 주 네, 전략 네, 이어서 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회원분들.